몇 년 전 한 이동전화 서비스 업체가 벨이 울리면 여자의 드라마가 시작됩니다 라는 광고로 화제를 모은 적이 있습니다. 당시 이동전화 서비스 시장은 연령에 의해 나눠지긴 했지만 이렇게 성별에 의해 세분화되긴 처음이었습니다. 당연히 그 업체는 여성 시장을 선점하였고 당시 단말기 보조금 폐지로 인해 신규 시장이 급격히 감소하는 상황에서도 그 브랜드는 출시한 지 두 달도 안 돼 가입자 수가 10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여성 시장의 특성을 파악해 여성을 주인공으로 내세운 전략의 결과였습니다. 이렇듯 최근 마케팅의 트렌드를 보면 불특정 다수를 대상으로 하던 매스 마케팅에서 고객 욕구에 따라 시장을 나누는 세분화 마케팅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이제 가격만으로 경쟁하는 시대, 모든 고객들에게 모든 제품을 똑같이 팔 수 있는 시대는 지나갔습니다. 그렇다면 시장을 어떻게 세분화하고 어떤 전략을 세워야 성공할 수 있을까요? 오늘 이 시간에 그 전략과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시장 세분화 전략이란 무엇일까요? 그것은 어떤 제품의 시장을 여러 가지 기준으로 나누어서 나누어진 세부 시장 중에 선택된 특정 시장을 대상으로 차별화된 마케팅을 펼치는 것을 말합니다. 여기에서 선택된 특정 시장을 우리는 표적시장 또는 목표시장이라고 합니다. 표적시장은 이른바 마케팅 믹스 전략을 수립하고 실행함에 있어서 그 대상이 되는 시장입니다. 마케팅 믹스란 마케팅을 구성하는 구성 요소의 종류 및 그 중요성을 말하는데, 마케팅 믹스는 제품, 프로덕트, 가격, 프라이스, 유통, place, 촉진, 프로모션의 머리글자를 따서 4P라고도 합니다. 이 네 가지는 마케팅 핵심 요소들로서 이것들을 잘 조합해서 활용할 때 경쟁사보다 우수한 가치를 창출하고 시장을 선점할 수 있게 됩니다. 따라서 이러한 마케팅 믹스 전략 기반으로서 시장 세분화는 매우 중요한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시장을 세분화해서 적극적으로 마케팅 노력을 기울이는 기업은 다음에 몇 가지 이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시장 세분화의 장점을 살펴보면 먼저 시장 기회를 보다 쉽게 찾아낼 수 있습니다. 또 마케팅 믹스를 보다 효과적으로 조합할 수 있고요. 제품 생산과 마케팅 활동을 표적 시장의 욕구에 부응해 쉽게 조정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첫째, 시장 기회를 보다 쉽게 찾아낸다는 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시장 세분화를 하여 각각의 세분 시장의 욕구와 이들을 표적으로 하는 기존 상품들을 대응시켜보면 세분 시장의 욕구는 존재하나 적절한 상품이 없는 경우를 발견할 수도 있습니다. 이때 그 세분 시장의 욕구에 맞는 상품을 개발하면 비교적 손쉽게 시장을 장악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유아들의 경우 칫솔질을 할 수 있을 때까지 입안을 엄마들이 물수건으로 닦아주었습니다. 이렇게 유아들의 입안 청결제 욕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마땅한 제품이 없을 때 한 업체가 유아용 구강 청결제를 출시함으로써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이러한 예는 바로 시장 세분화를 통하여 시장 기회를 탐지할 수 있음을 말해준 사례입니다. 둘째, 마케팅 믹스를 보다 효과적으로 조합할 수 있다는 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세부 시장의 욕구에 초점을 두고서 제품과 촉진 내용을 일관성 있게 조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로써 고객이 제품을 분명하게 인식하게 하고 경쟁사의 제품과 구별할 수 있게 합니다. 예를 들어 이동통신 서비스에 대한 마케팅 전략을 수립할 때 이제 막 성인이 된 19세에서 24세 세분 시장을 대상으로 전략을 수립한다고 합시다. 해당 고객들은 소비 성향이 강하고 문화생활을 즐기는 특성이 있으므로 그들에게 맞는 주말 영화 할인 서비스나 노래방 할인 서비스 등을 제공할 수 있고, 여성 고객들에게는 미용실 할인 서비스 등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서비스는 결국 그 제품에 대한 인지도를 높이고 시장 경쟁에서 우위를 점하게 하는 결과를 낳을 수 있습니다. 셋째, 제품 생산과 마케팅 활동을 표적시장의 욕구에 부응하여 쉽게 조정할 수 있다는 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고객의 욕구가 다양하게 섞여 있는 전체 시장 대신에 욕구가 비교적 동질적인 몇몇 세분 시장에 집중함으로써 수요 변화를 쉽게 파악하고 신속하게 대처할 수 있습니다. 어느 백화점의 경우 주 고객을 서민층과 고소득층으로 세분화해서 서민층의 고객에게는 매장 오픈 시 선착순 100명에게 라면 한 박스나 오이 한 팩을 100원에 주는 이벤트를 벌이는가 하면, 고소득 집단에게는 명품 제품에 대한 소개를 담은 고급 카탈로그를 발송하는 등 고객의 다양한 기호에 부응해 좋은 결과를 얻었는데, 이러한 것이 바로 시장 세분화에 의해 마케팅 활동을 조정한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듯 시장을 세분화하면 확실한 표적 시장을 찾을 수 있고 그에 맞게 마케팅 전략을 효과적으로 전개할 수 있습니다. 시장 세분화가 중요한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성공적인 마케팅 전략의 하나인 시장 세분화. 그러나 다양한 장점에도 불구하고 어려움이 많이 따르는 일이라고 하는데요.
저희는 가구를 제조하는 회사입니다. 내부적으로 브랜드 등급을 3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신혼가구 브랜드 한 종하고요. 교체가구 브랜드 중가형 하나, 고가형 하나 이렇게 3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중 고가형 교체 브랜드의 경우에는 CI 변경 전에 주력 품목으로서 매출이 아주 활성화되어 있었습니다. 가격도 500만 원에서 600만 원 선을 유지하고 있었고요. 그러나 현재에 있어서는 매출이 현저히 감소하였는데 이는 시장을 세분화하여 고급 가구를 지향하는 소비자의 욕구를 제대로 파악하지 못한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성공적인 시장 세분화를 위해서는 어떤 전략이 필요할까요? 지금부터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시장 세분화를 위해서는 세 가지 단계를 거쳐야 합니다. 첫째, 1차적 시장 세분화를 거쳐, 둘째, 표적 시장을 선정하고, 셋째, 포지셔닝을 하는 것입니다. 먼저 1차적 시장 세분화란 다양한 전체 시장을 비교적 동질적인 부분 시장, 즉 세분 시장으로 나누는 작업을 말합니다. 다양한 전체 시장을 동질적인 부분 시장으로 나누는 데 있어서 기준이 된 변수를 세분화 변수라고 합니다. 이런 세분화 변수로 이용되는 것들로는 크게 지리적 변수, 인구 통계적 변수, 행동적 변수 등을 들 수 있습니다. 적절한 세분화 변수를 가려낸다는 것은 기업이 처한 위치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먼저 지리적 변수에 의한 세분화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는 전체 시장을 지리적 위치에 따라 세분화한 것을 말하는 것으로서 특히 각 지역별로 기후나 인구, 소비자 기호가 다를 때 유효하며 또 마케팅 관리상의 편의성 때문에 이 방법을 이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컨대 국제 마케팅의 경우는 각 국가별로 기후, 생활습관, 라이프 스타일에서 크게 차이가 있으므로 효과적인 마케팅 프로그램을 차별화하기 위해서 지리적 세분화를 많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최근 우리나라 겨울철에 대만이나 홍콩 사람들 대상으로 한 스키 관광 상품이나 반대로 우리나라 사람들이 동남아로 해수욕을 가는 상품이 인기가 있습니다. 바로 이는 이 상품은 지리적 세분화의 좋은 예입니다. 두 번째로 인구 통계적 변수에 의한 세분화가 있습니다. 이는 전체 시장을 사회를 구성하는 사람들의 특성에 따라, 즉 나이나 성별, 가족 규모, 가족생활 주기, 소득, 직업, 교육 수준, 종교 등에 따라 세분하는 것을 말합니다. 인구 통계적 변수들은 고객의 욕구 및 구매 행동과 밀접하게 관련된 경우가 많으며 측정하기가 비교적 쉽기 때문에 세분화 변수로서 가장 널리 사용되고 있습니다.
예컨대 나이에 의한 세분화라고 한다면 이동통신 서비스 시장이 대표적일 수 있습니다. 이 시장은 대개 1318, 1924, 2535세 등으로 세분화되어 있습니다. 즉 또한 가족 규모에 따른 세분화도 많이 사용되고 있는데, 이를테면 독신자 오피스텔이나 레저 생활을 즐기는 가족들을 위한 자동차들, 이런 것들이 바로 가족 규모에 따른 세분화에 의해 탄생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셋째, 행동 분석적 변수에 의한 세분화를 들 수 있습니다. 이는 제품 관련 세분화라고도 하는데, 실제의 제품이나 제품 속성에 대하여 소비자가 갖고 있는 지식, 태도, 용도 및 반응에 따라 소비자를 세분화하는 것입니다.
행동 분석적 변수에 의한 세분화 방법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볼까요? 첫째, 이익에 의한 세분화, 즉 고객이 제품으로부터 얻고자 하는 이익을 기준으로 시장을 세분화하는 것인데요. 예를 들어 치약시장의 경우 경제성을 추구하는 집단과 구강 건강을 추구하는 집단, 또 미용 효과를 추구하는 집단과 맛을 추구하는 집단 등 고객이 얻고자 하는 이익에 따라 시장을 세분화할 수 있겠죠. 둘째, 구매 준비 단계에 의한 세분화 방법인데요. 이것은 제품 구매를 위한 준비 단계에 따라 고객을 세분화하는 기법으로 제품의 존재조차 인식하지 못하는 사람에서 단골 고객까지 다양하게 세분화할 수 있습니다. 마케팅 요소로 시장을 세분화할 수도 있는데요. 소비자들이 중요하게 여기는 마케팅 요소, 즉 품질, 가격, 유통 경로, 광고에 따라 세분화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품질의 변화에 민감한 고객, 구매의 편의성, 즉 유통 경로에 따르는 고객, 광고의 영향으로 제품을 구입하는 고객 등으로 시장을 세분화하는 것이죠. 자, 그럼 어느 의류업체에서 다양한 변수를 기준으로 시장을 세분화하는 모습 함께 만나보실까요?
이번에 캐주얼 브랜드 이 신상품을 개발하는 데 있어서 먼저 시장에 대한 이 분석이 필요할 것 같아.
우리가 그동안 20대 여성들을 대상으로 한 상품을 만들어 왔으니까 20대 여성 소비자들을 좀 더 세분화해보는 건 어떨까요?
그럼 어떤 기준으로 이 세분화할 수 있을까?
우선 20대 초, 중, 후반으로 나눌 수 있겠고요. 또 학생이나 직장인, 기혼 여성 등으로 구분 지을 수 있겠죠.
나이와 직업, 즉 인구 통계적 변수에 의해 시장을 세분화하고 있군요.
그럼 20대의 학생이라면 우리 제품에서 얻고자 하는 게 있다면 뭐가 있을까?
캐주얼 브랜드라고 하면 특히 학생들 같은 경우 활동성을 가장 중요시 생각하지 않을까요?
그래. 20대 후반의 기혼 여성이라면 아무래도 이 젊어 보이고 맵시가 나는 옷을 원하겠지?
네, 소비자 조사를 해보면 그러한 성향들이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행동 분석적 변수, 그중에서도 고객의 이익을 기준으로 시장을 세분화하고 있죠.
세분화의 기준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세분화의 기준은 궁극적으로 소비자가 그 제품을 구매하면서 기대하는 효용 및 가치에 의해서 세분화될 때 가장 효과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나머지 기준은 그러한 세분화된 시장의 특성을 잘 이해를 해서 마케팅 전략에 반영하는 하나의 부차적인 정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가구의 경우에 있어서 효용이라는 것은 수납성이라는 기능적인 측면과 디자인이라는 감성적인 측면으로 구분 적용될 수 있는데, 두 가지 효용의 우선순위는 시간과 상황에 따라서 늘 변화합니다. 따라서 상품 개발자는 그 우선순위를 늘 파악하고 있어야 하며 그 변화에 따라서 신속하고 능동적으로 대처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마케팅 담당자도 주요 변수들을 기준으로 삼아 1차적 시장 세분화를 완성해가는데요.
응, 그래. 여기에다가 우리 고객들은 이 중저가를 선호하는 경향이 있으니까 꼭 백화점만 고집하지 말고 이 마트나 대리점도 한번 고려해보자고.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 품질은 좋아야 되고.
예, 알겠습니다.
제품의 유통 경로, 즉 소비자들이 중요하게 여기는 마케팅 요소도 빠뜨리지 않는군요.
시장 세분화를 통한 성공한 사례로는 2003년 봄 신상품으로 개발된 신혼가구 제품이 있습니다. 이 제품은 신혼시장을 겨냥하여 내가 디자인하는 합리적인 가격대의 로맨틱한 가구를 선호하는 신혼부부를 겨냥하여 출시되었습니다. 시장 세분화를 위해서 여러 단계의 소비자 조사가 진행되었고, 이를 통해서 신혼가구 구매 시 중요시하는 요소로 수납성 강화, 합리적인 가격, 로맨틱한 디자인이란 요소를 찾아내었습니다. 이런 요소들은 제품 컨셉에 반영되어 2003년 봄 신상품이 개발되었습니다.
1차적 시장 세분화를 마쳤다면 이제 다음 단계로 넘어가야겠죠. 바로 표적 시장의 선정입니다.
시장 세분화는 어디까지나 기업이 갖고 있는 마케팅 능력을 가장 효과적으로 집중할 수 있는 기업의 표적 시장을 결정하기 위한 것입니다. 표적 시장과 관련된 마케팅 전략은 대체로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째, 비차별적 마케팅입니다. 시장 세분화를 했을 때 실익이 작거나 세분화의 필요성이 없다고 판단될 때 전체 시장을 표적 시장으로 선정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소수의 다양한 욕구는 무시하고 다수의 공통되는 욕구만을 중요시합니다. 그리하여 가장 많은 수의 소비자에게 알맞은 대표적 브랜드 하나와 표준화된 마케팅 믹스를 개발하여 이용하는 것입니다.
비차별적 마케팅의 근거는 비용의 경제입니다. 즉 표준 제품의 대량 생산에 의한 제품 원가 절감뿐만 아니라 재고비, 수송비, 마케팅 비용의 절감도 가능하게 하여 차별적 마케팅에 비해 전체 비용을 절감시킬 수 있게 됩니다. 비차별적 마케팅으로는 과거 코카콜라 예를 들 수 있습니다. 과거 코카콜라는 전 세계적으로 동일한 맛과 동일한 광고 전략을 사용하였습니다. 즉 마시자 코카콜라를 영어권에서는 드링크 코카콜라와 같이 각 나라별로 해당 언어를 사용할 뿐 동일한 커뮤니케이션 전략을 사용하여 마케팅에 성공하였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비차별적 마케팅은 비용이 절감될 수는 있으나 다양한 욕구를 모두 충족시킬 수 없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둘째, 차별적 마케팅입니다. 이 전략에서는 시장이 다양한 욕구를 가진 소비자들로 구성되어 있다고 보고 비슷한 욕구를 갖는 소비자들을 몇 개의 집단으로 구분하여 그중 가장 매력적인 소비자 집단 2개 이상을 선택하여 그 집단의 소비자 욕구에 가장 잘 부응할 수 있는 마케팅 믹스를 개발한 것입니다. 차별적 마케팅을 실시하는 이유는 총 매출액을 늘리고 세분 시장 내에서 경쟁적 우위를 확보하려는 것입니다. 이는 결국 고객의 욕구에 부응하여 반복 구매를 가능하게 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제품들이 이러한 차별적 마케팅을 사용하는데 이 전략을 추진하는 데는 많은 비용이 수반됩니다. 우선 비차별적 마케팅에 비해 시장 세분화 작업에 따른 비용이 추가되고 다양한 제품과 유통 경로를 개발하는 데 따른 비용과 추가적인 판매 촉진 비용 등이 필요하게 됩니다. 즉 다양한 욕구를 골고루 충족시키는 과정에서 비용이 증가하게 된다는 점이 이 방법의 단점입니다. 셋째, 집중적 마케팅입니다. 비차별적 마케팅과 차별적 마케팅이 전체 시장이나 2개 이상의 세분 시장을 대상으로 하는 전략인데 비해 집중적 마케팅은 여러 세분 시장 중에서 단 하나의 세분 시장을 목표로 선정하고 이에 마케팅 노력을 집중적으로 투자함으로써 세분 시장에서 높은 시장 점유율을 확보하자는 마케팅 전략입니다. 집중적 마케팅은 주로 작은 기업들이 많이 사용하는데 국내 어느 우유회사의 경우 저온살균의 고품질 우유의 마케팅을 집중해서 우유 시장에서 높은 점유율을 거둔 바 있습니다.
이렇듯 집중적 마케팅을 실시하는 기업은 표적 시장의 욕구를 명확히 파악하기 때문에 강력한 시장 지위를 얻을 수 있으며 또한 생산, 분배, 촉진상의 전문화를 이룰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전략의 단점은 시장의 불확실성에서 오는 위험이 크다는 것입니다. 다른 전략과는 달리 이 전략은 모든 마케팅 노력을 하나의 세분 시장에만 의존하므로 그 시장에서 수요 변화가 오거나 제품 품질이 좋은 경쟁자가 침입하게 되면 커다란 타격을 받게 됩니다. 지금까지 표적시장과 관련한 세 가지 마케팅에 대해 알아봤는데 무엇보다 기업이 갖고 있는 마케팅 능력을 효과적으로 집중할 수 있는 표적시장, 그것을 제대로 찾아내는 것이 중요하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 그럼 표적시장 선정과 관련된 마케팅 전략에 대해 자세히 알아볼까요?
부장님, 이번에 시장을 세분화해서 조사를 해봤는데요. 캐주얼 브랜드에 대한 수요가 가장 많은 집단이 20대 초반의 학생들과 20대 후반의 기혼 여성들로 나타났습니다.
그럼 신상품 마케팅은 그렇게 두 집단에게 집중돼야겠는데?
그게 매출면에서도 효과적일 것 같습니다.
가장 매력적인 소비자 집단 두 개를 가려내어 표적시장으로 선정하고요.
조사를 해보니까 20대 여성들은 우리 브랜드를 통해서 활동성과 기능, 맵시 등을 중요시하게 생각하는데요. 특히 20대 초반의 학생들이나 20대 후반의 기혼 여성들 같은 경우 공통적으로 맵시를 중요시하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럼 이번 신상품은 맵시를 가장 중요한 컨셉으로 잡고 그 외에 뭐 활동성과 개성도 염두에 두자고.
시장에서 우위를 점하기 위해 표적시장의 욕구, 즉 주 고객이 무엇을 원하는지 찾아내는군요.
저희 회사의 신혼가구의 경우를 보면 결혼 예정 고객을 주요 고객층으로 하였고요. 그에 대해서 시장 기회 분석, 결혼 예정자의 구매 행동 특성이나 고객 욕구 분석과 같은 고객 분석, 그리고 자사 및 타사의 현황 분석을 통해서 신혼가구 전체 브랜드 시장에 대한 특성을 이해하였고요. 이를 통해서 옷장 기본 기능 강화라는 방향성의 차별화와 신규 속성 강화라는 차이성의 차별화, 그리고 제품 확장 전략의 제품 차별화 전략을 통해서 표적 시장에 맞는 신제품 개발과 시장 장악이 가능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럼 마케팅 전략을 구체적으로 한번 세워봅시다. 가격은 우리 소비자들이 중저가를 선호하니까 10대 브랜드보다는 싸게 하는 게 낫겠지.
그게 좋겠는데요. 그럼 유통은 어떻게 할까요?
기존 대리점은 그대로 이용을 하고 그쪽 지역의 이 다른 대리점이나 그리고 20대 후반 여성들이 많이 가는 이 할인마트를 한번 찾아보자고.
네. 그리고 광고 모델은 누가 하는 게 좋겠습니까?
드디어 표적시장의 욕구에 부응할 수 있는 마케팅 믹스 개발 단계로 넘어가는데요. 이러한 과정은 표적시장의 특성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는 점 잊지 않으셨죠?
표적시장이 선정됐다면 포지셔닝 단계로 넘어가야 합니다. 포지셔닝은 기업의 제품이나 서비스를 고객의 마음속에 경쟁사와 차별화된 위치로 자리매김시키는 활동을 의미합니다. 포지셔닝은 고객의 마음속에 있는 것으로서 기업에 의해 계획된 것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으며 조직이 바라는 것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제품이나 서비스가 소비자의 마음속에서 경쟁 제품이나 서비스와 비교하여 상대적으로 독특하고 희망했던 대로 잘 선정되고 유지된다면 성공적으로 포지셔닝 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서비스가 성공적으로 포지셔닝 되었다면 고객의 마음속에서 유사한 제품 및 서비스와는 구별되는 이미지를 그려낼 것입니다. 성공적인 포지셔닝 예로는 페덱스 24시간 내 배달, 볼보 안전한 자동차, 크리넥스 부드러움, CNN 전문적인 뉴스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성공적인 포지셔닝은 단기간에 이루어진 것이 아닙니다. 고객의 마음속에 차별화된 이미지를 주기 위해 기업들은 긴 시간에 걸쳐 노력을 기울여왔습니다. 모 스포츠 음료의 경우 처음에는 운동선수들 대상으로 해서 스포츠 음료라는 이미지를 강조했다가 그 다음에 수분 공급을 위한 음료, 즉 건강 음료라는 이미지로 포지셔닝을 바꿔 성공했습니다. 또 어느 화장품 회사의 경우 처음에는 유아용 제품으로 시작해서 다음에는 아기처럼 피부가 약한 여성을 위한 제품으로 포지셔닝을 바꾸었습니다. 그러한 제품들이 시장을 차츰 확대함과 동시에 고객의 마음속에 변화된 이미지를 제대로 심어준 것은 포지셔닝 전략에 오랜 시간 동안 많은 노력을 기울였기 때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포지셔닝은 분명하게 경쟁자와 차별점을 부각시켜야 하고 모든 관련 요소를 통해 고객이 이를 지각할 수 있어야 합니다. 포지셔닝 전략에서 성공을 하기 위해서는 따로, 즉 차별성 전략과 같이, 즉 유사성 전략을 추구해야 합니다. 유사성 전략이란 경쟁사와 경쟁이 되는 유사한 기능이나 속성을 찾아 경쟁사와 같은 전략을 사용하고 경쟁사의 차별성을 없애는 것입니다. 차별성 전략이란 경쟁사 대비 우위운을 찾아 차별성을 강조하는 전략을 세우는 것입니다. 비자카드의 예를 보면 대중화된 비자카드가 아멕스 카드라는 고급 카드에 대응하면서 아멕스의 고급화 이미지에는 고급 카드를 출시해 비자카드도 고급스럽다는 것, 즉 아멕스 카드의 이미지와 유사한 점을 내세웠습니다. 동시에 점포망이 적은 아멕스의 카드와 비교해 남극에서도 비자를 사용할 수 있다는, 즉 아멕스가 따라올 수 없다는 세계적인 유통망을 갖고 있다는 점을 차별성을 강조한 전략으로 구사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차별성과 유사성을 동시에 강조하는 포지셔닝 전략으로 비자카드는 결국 고객의 마음속에 대중화된 고급카드라는 이미지를 심어주고 있는 것입니다.
시장 세분화의 마지막 단계인 포지셔닝. 우리의 마케팅 담당자들은 어떤 전략을 사용하는지 살펴볼까요?
이미 시장에 캐주얼 브랜드가 많이 나와 있으니까 우린 이번에 뭔가 특별한 이미지를 주자고.
보보스 스타일을 강조하는 건 어떨까요?
보보스 스타일?
네, 상류층과 자유로움을 동시에 의미하는 말인데요. 보보스 스타일을 지향하는 중저가 브랜드라고 하면 20대 여성 소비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지 않을까요?
괜찮은데. 그럼 이 모델은 도회적인 여성이 좋겠는데.
그렇죠. 디자인도 세련되게 하고요.
먼저 경쟁사들과 비교해 차별화를 강조할 수 있는 차별성 전략을 수립하고요.
그리고 중요한 건 캐주얼 브랜드니까 무엇보다도 기본적으로 이 활동성이 좋다는 걸, 그걸 강조해야 돼.
네, 제품의 품질이 우수하다는 걸 기본 컨셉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경쟁사와 유사한 속성이나 기능을 찾아내 유사성 전략도 함께 수립하고 있네요.
이번 봄 시즌에 맞춰서 출시된 신혼가구 같은 경우는 고객의 인식 속에 기존에 저희 회사가 가지고 있었던 전통 있는이나 오래된 느낌의 이미지 제거하는 것과 처음부터 신혼만 생각한 가구라는 브랜드 이미지를 심어주기 위해서 봄 시즌에 맞춰서 3개월 동안 TV 광고를 실시하였고요. 신상품 컨셉에 맞추어서 매장 내 제품 진열이라던가 인테리어를 강화하였고요. 구매 후에는 6개월 단위로 2년 동안 인테리어 제안을 해주는 서비스를 실시하여서 구매 후에도 새 브랜드에 대한 지속적인 관심을 유도할 수 있는 전략을 실행하였습니다.
고객의 마음속에 제품의 이미지를 강하게 남기는 포지셔닝, 차별성과 유사성 전략이 핵심입니다. 그럼 오늘 배운 내용을 정리해볼까요? 먼저 마케팅 믹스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마케팅 믹스란 제품, 가격, 유통, 촉진 이렇게 마케팅을 구성하는 네 가지 요소를 말합니다. 다음으로 시장 세분화의 첫 번째 단계, 즉 1차적 시장 세분화를 위한 변수들에 대해 살펴봤는데요. 지리적 변수와 인구 통계적 변수, 그리고 행동 분석적 변수, 즉 이익, 구매 준비 단계, 마케팅 요소 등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표적 시장 선정과 관련된 마케팅 전략으로 비차별적 마케팅 전략, 차별적 마케팅 전략, 집중적 마케팅 전략이 있다는 점도 기억하시죠? 마지막으로 포지셔닝 전략, 먼저 유사성 전략을 들 수 있는데요. 경쟁사와 경쟁이 되는 유사한 기능이나 속성을 찾아내 경쟁사와 같은 전략을 사용하는 것을 말합니다. 또 차별성 전략도 있는데요. 이것은 경쟁사에 비해 우위의 요인을 찾아 차별성을 강조하는 전략입니다.
최근 불황이 장기화되면서 기업들 사이에서 파레토 법칙이라는 말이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파레토 법칙이란 전체 인구의 20%가 전체 부의 80%를 차지한다는 의미로 마케팅 관점에서 기업들도 20%의 로얄 고객들을 공략하면 80%의 매출을 올릴 수 있다고 보고 여기에 마케팅을 집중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주류업체나 백화점에서는 이러한 마케팅으로 성공한 사례가 적지 않습니다. 불황을 벗어나기 위한 시장 세분화 전략의 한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잘 활용해서 여러분이 직장에서도 기업과 제품의 특성에 맞게 시장을 세분화하고 성공적인 마케팅 전략을 세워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브랜드 관리 전략이라는 주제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